아니, 그때 이상한 아줌마 우리 죽었어. 세 마리인가 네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그건 씨발 안 되는 거 아이가? 우지가 뭐 사진 뭐 여기 엄청 많이 잡았다고 뭐 그때 블로그 올리더만.
올리는데.
저수지네.
저수지가.
저수지네.
저수지가. 아, 저 불 때문에 안 보인다, 씨발 거.
자.
비춰봐봐.
그래도 안 보인다. <laughs> 저 강을 비춰봐봐.
아, 자.
얼었다, 얼었어. 줘봐, 줘봐.
저수지가.
어. 저수지 맞지?
어, 맞다.
근데
저수지다. 소류지, 소류지. 소류.
여기도 뭐 타기 살긴 하지? 작네, 근데.
살걸?
이거 낚시는 하는 것 같다. 위에 올라와가지고 봐봐. 하긴 하네.
어, 어지러워.
아니, 없다.
집어등을 만들어 봅시다.
이 배를 사는 건 문제가 안 되겠어. 씨발, 그 어업권이 문제다.
어업권 달라고 해.
어업권이 존나 비싸.
불법 어업권.
그 어업권 자체가 1억 정도? 통발 어업권 1억? 일로 가면 안 되지. 씨발, 병신아. 바다 쪽으로 가야지.
저 안에 들어가야지, 임마.
씨발, 지금 와서.
회관에서 낚시하기가. 정신 차려.
어, 노인정 씨발 낚시해야겠다. 노인들 다 낚아야겠다.
노인 낚시가.
야, 꺼봐라, 씨발. 안 보인다.
저 뒷다리에 발을 꼽기가.
아, 안 보인다. 와.
아, 아마추어처럼.
아니, 안 보여.
이렇게 감아야지. 그렇지. 아예, 스톱, 스톱, 스톱. 씨발, 새끼가. 또, 그래. 그렇지. 아니, 넘어가면 넘어갔다. 그렇지.
아니다, 이게 여유 있다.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봐야 되나, 네가 봐야 되나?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여기도 밖에 빠질 것 같네.
아니, 안 빠진다.
조심해라. 어.
아니, 잘 가는 돌에 삑삑삑 할 리가 있나?
어, 뭐야? 뭐 부각했다, 부각.
아마추어 다 됐네.
맞아, 여기 당황해서 안 보여서 너무.
다, 그러니까 아마추어지, 당황하니까.
아, 하셨어요.
아! 하.
아, 미칠 것 같아. 이러면.
미칠 것 같아.
아,
좋아. 이거면 됐어.
저기 밖에 쭉 나와 있잖아. 여기 안 나.
쭉 봐, 쭉 봐.
길이 없는데?
쭉 가, 쭉 가. 도로 따라 들어가.
쭉 가면
저 하고 있다.
하고 있네.
출발만.
하고 있다, 이거.
그래서 차 세워놓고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 맞다.
저 앞에 가서, 저 지나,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하고 있네. 야, 야, 야.
차 타고 들어갈게.
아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